안녕하세요. 이번에 제주로 새로 오게 된 김영욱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올 처음 올 때부터 형들 보기도 좀 그렇고 긴장되고 떨리고 한데 형들한테 뒤처지지 않고 잡을 수 있을 만큼 형들 그래도 잡을 수 있을 만큼만 가서 좀 게임이라도 뛰어보고 싶습니다. 그래도 양발 다 크로스는 그래도 괜찮게 올리는 거고 공격적으로 나갈 때도 확실하게 나가는 편이라서 적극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처지는 모습 보이지 말고 그냥 제 한에서 일단 끝까지 최대한 올려서 형들 따라잡을 수 있도록 일단 해보겠습니다. 전 다 큰 건 막 바랄 거 없는데 일단 2019년도에 딱 데뷔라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한 경기라도 일단 뛰어가지고 일단 뭐 게임 뛸지 안 뛸지 모르겠지만 응원해 주시면 그 경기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